이래야 돼, 이래야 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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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존나 불안하다. 떨어질까봐. 이거 그대로 떨어지면 레전드인데. 아, 이거 어쩔 수 없어. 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잘 보여주고 싶은데, 어, 이거는 벤츠님이라도 잘 못 보여.
갓중이 씨나인 오십 오사삼구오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건 어쩔 수 없어. 이거 뭐 밑에 뭐 받쳐야 되는데 이거 뭐 어떡할 거야 이거. 이러다가 뭐 이 정도까지는 올라가야 잘 보이는데 이러면 케이크를 어떻게 쳐먹어. 분명히 밑으로 쳐 내려갈 텐데 다 자르면. 어쩔 수 없어. 그냥 봐. 케이크 이제 먹을 거예요. 안 먹어봐서 몰라요. 맛있는지 맛없는지. 추천 안 해주신 분들은 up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커팅식 시작하겠습니다. 어디부터 파먹지? 어, 야, 이거 어떻게 먹어? 야, 너무 아까운데?
리오넬 메시, 견찬서문지기, 제이엑스엔디에이지, 호그, 순이, 레미나나미, 옆집 시청자, 연쇄살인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형, 인터넷 찾아보니까 홍게는 잡으면 내장 먼저 상해서 검은색이 된다는 것은 상하는 중이래요. 먹어도 되긴 하는데 먹는 사람들, 먹는 사람마다 먹어도 되고, 아, 어, 그래? 고마워. 어, 결, 결론 상한 거네. 미안해, 스폰지밥. 너희 눈부터 잘라갈게. 으! 미안해. 너희 눈가를 내가 쳐먹을게. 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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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우!
주인님 오심, 님 세계 물결표 꾸앙꾸앙.
어! 주인이가 세 개를, 아! 세 개 고마워, 주인아. 영정 아닌가 스푼으로 죽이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에.
라니어 칠육이사오삼님 추천 감사합니다.
초코 케이크네요. 눈깔. 우리 스폰지밥은 눈깔이 하나가 없어졌어요. 어.
베라 어서오고. 베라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음, 맛있네. 랍스타랑 이렇게 다 먹었는데. 음, 케이크 맛있다.
남행, 노르비에, 호시우, 아침에 흥님 추천 감사합니다.
초코 맛이에요. 초코 케이크. 아이, 씨부레 그냥 검은색 보면 다 상했대, 이 씨부레 그것도. 맞을래? 우리 건빵형들, 응? 싸우자는 거냐? 배치기 한 방이면 저, 어? 하와이까지 날아갈 애들이, 씨. 음. 왜 이렇게 안 그래? 뭐, 뭐지? 케이크 안 상했다고. 있어봐, 담배가 다 먹고 필 거야. 베라야, 뭐 없냐? 음. 베라야, 뭐 없냐? 저거 백 퍼센트 한번 채우자, 오늘. 음.
아이디어 없다, 쇼리베라, 진아유민님 추천 감사합니다.
음, 형 이 주년인데, 아우. 형 내일부터 야방하느라고 방송도 못해갖고 별풍도 못 받을 건데, 아우. 어, 뭐 없어? 그렇구나. 내가 네 선물 레몬청에다가 침을 뱉었는지 안 뱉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아, 그렇구나. 음. 시부레 새끼. 집편지 먼저 썼는데. 어머, 우리 스폰지밥 안녕? 이거 뭔 맛일까? 미안해. 네 손 내가 좀 먹... 어, 뭐야, 씨부레. 이거 뭐지? 응, 손인데?
호시우님 열한 개 물결표 꾸앙꾸앙.
호시우님께서 열한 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이건 뭐지? 아, 뭐 말만 하면 상한 거래, 그냥. 별풍 해가지고 할게요.
열한 개 싸서 큐피 못 받네. 아, 열 개 딱 써야 큐피 주는 거였어? 어머, 주지 말아야겠네. 스폰지밥 너희 코도 먹을게. 얘는 뭐지? 랍스 다 먹었어. 음. 자, 이게 그, 어? 우리, 음, 열혈팬, 음, 우리 운이 소원. 레몬, 치즈, 타르트, 레몬 머랭 타르트를 사오라 그랬는데, 레몬 치즈 타르트, 머랭이 없기에. 넌 뭐냐? 뭐 안에 뭐야? 안에 뭐, 음, 안에 뭐 별거 없는데? 이건 뭔 맛이지? 먹어보겠습니다. 애그타르트 이거. 소원 안에 있어 방에. 자나봐. 유튜브 보겠지?
스쿠피님 열 개 물결표 꾸앙꾸앙.
소쿠피님이 열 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이거 가지고 팔게요. 다 먹고. 아이디 복사했어요. 오, 음. 아, 달달한데 겁나 시큼해. 달달한데 겁나 시큼해. 아, 내가 그 레몬한테 히스테리가 있어갖고. 음. 열 개 팬 가입하면 칠 일, 백 개면 삼십 일. 처먹는 거에 어울려가 안 어울려가 어딨냐. 그지? 아까 개 처먹는데 존나 더럽게 처먹는다고. 어? 디바 방송 보러 간다더라. 어? 그 디바님 방송 보러 간다. 응? 뭐 디바님은 개를 먹어도 깨끗하게 먹어요. <coughs> 박죽방을 날려볼라. 살찌는 법은 간단합니다. 변기에 앉아서 나오지 마세요. 거기서 밥 먹고 싸고 자고. 음, 맛있다. 존나 시큼한데 존나 달아. 음. 대게랑 홍게 다 먹었어요. 홍게랑 나 랍스타.
세빈, 제이에스, 외곽기, 홍어야미아네님 추천 감사합니다.
케이크 이거 다 먹을 거냐고요? 아니요. 자, 다음 애그타르트.
에? 애그 타르트도 뭐 별거 없어요. 나는 우리가 아는 애그 타르트입니다. 음! 애그타르트 이거 이천 원인가? 이천오백 원 줬어. 계량값 올라서 그런가? 겁나 비싸네. 원래 한 천오백 원이 먹지 않나? 천 원인가? 맛있다. 음, 맛있어요. 음. 음.
다운꽃길 타잉 물결표 러브님 추천 감사합니다.
왜 살찐 사람들 머리에 염색한 궁금함. 그럼 날씬한 사람들은 왜 머리에 염색 왜 하냐? 뚱뚱한 사람 염색한 사람이 많을까? 날씬한 사람 염색한 사람이 많을까? 계란값 다시 내렸다고? 네? 아, 애그타르트 맛있다. 야, 솔직히 치즈, 치즈 머리, 치즈 얘보다는, 어, 레몬 치즈보다는 얘가 맛있다. 음. 음. 너가 말이 안 되는 소리 하잖아. 어? 너가 이론적으로 말이 안 되는 소리 하잖아. 무슨 뚱뚱한 사람들만 머리에 염색을 해. 어, 말이 되는 소리를 차하세요. 독서롱님아. 음, 음, 달달하니 맛있네.
음, 세속 동동동 물결표 물결표 올바스 현재 공이삼삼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남자 횟수 구합니다. 몸무게 백삼십 킬로그램 이상이거나 라면 열 봉지 혹은 짜장면 열 개.
안워틀님 한 개 물결표 꾸앙꾸앙.
음, 이렇게 드실 수 있는 분들, 음, 구합니다. 나보다 뭔가 뛰어난 남성분들, 잘생긴 애들 다 필요 없어요. 잘생긴 애들은 나가면 천지 빽깔이야. 음. 빽깔이 감사합니다. 부작 한 번에 다섯 개 약해. 열 개로 늘려와. 케이스 해줄게. 공주는 못 나가겠다. 아, 너가 공주야? 아, 그래도 한 조각 더 먹자. 광대 좀 먹을게.
야, 그래도 뭔가 특이한 게 있어야지 남자가 나오려면. 니들도 인정해야 돼. 니들도 여자 나오면 아무것도 안 해도 역행가고 그냥, 어, 눈팅하고 있잖아. 채팅을 치든가. 응? 여자는 누구나 돼. 응? 얼굴 안 봐. 근데 남자는 아니야. 남자는 존나 잘생긴 것도 필요 없어. 존나 뚱뚱하거나 존나 못생겼거나 아니면 음식을 존나 잘 처먹던가. 응? 필요 없어. 다시 생각해야 돼. 백 개 리액션이 못 보여주신 거야. 어, 쏴봐 보여줄게. 구루비사님 어서 오시고요. 음. 그러니까 내가 성공했지. 이 년 동안 그래서 개겼잖아. 아프리카 티비에서. 이게 얼마나 살아남기 힘든 곳인데 아프리카 티비가. 음? 이 년 개겼으면 반성공한 거지. 입이 왜 이렇게 작냐? 아이고, 나한테 물어, 우리 부모님한테 물어봐야지.
예온개구육일사님 추천 감사합니다.
음. 팬가입 더 없나요? 열 개 쏘시면 큐피 칠 일, 백 개 팬가입하시면 삼십 일. 없으면 이거 집행해야겠다. 노란, 그냥 노란 생크림. 생크림인데 색소 들어간 거? 이거 집행해야겠다. 팬가입해주신 분도 감사합니다. 이거 집행할게요.
미친년님 한 개의 물결표 뿌앙뿌앙.
왜 안 가? 됐다. 아, 한 개 아닌데 열 개부터인데? 너 탈락? 팬가입 감사합니다. 맛있게 냠냠. 아, 오늘 녹화 편집 존나 빡.
우연꽃 하트님 열 개 물결표 뿌앙.